아니 쉴드랑이 미쳤다니까 이거. 봐봐, 쉴드랑이 안 깎여. 이거 쉴드랑이 뭔 줄 알아? 이거는 솔라리랑 달라가지고 무조건 안 없어지거든요.
안녕 안녕, 나는 야하닝이.
이거 막판 할 것 같은데 막. 참 롤체를 잘한다고 하는 것도 무슨 콩인데.
시식 좀 해볼까?
아까 저 사람 말처럼 챌린저 시청을 했는데 1등을 하면은 잘한다는 거.
나처럼 너도 고통받을지어다.
전투가 시작됐다.
레벨업을 안 눌렀는데 레벨업이 나오네? 아, 나 솔직히 레벨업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걸려! 준비연애 갑시다.
내 할 일을 할 뿐.
준비연애 좋대주.
전투가 시작됐다.
근데 잔혹한 계약이 안 뜨는 게 좋아. 왜냐면은 요즘에 잔혹한 계약 그 두 명에서 먹으면은 막 P4에서 막 7레벨에서 둘이 만나가지고 죽고 막 그런다던데. 내 얘기는 아니고 그냥 그렇대요.
그래야지.
내 얘기는 아니고. 준비연애가 근데 존나 세. 이게 공격력 48이, 공격 48이 이게 뭐야, 잠시만. 아, 나 잘못 본 거 같아. 풍선 아트로프네. 준비 공격력 48이 이게 낮은 게 아니에요. 사람들이 48? 뭐야? 저도 안 되잖아. 막 이러면 생각하거든. 48이면은 BF가 5개. 그 다음에 올라프가 이제 10번을 죽어, 10번. 그만큼 이제 크다는 거지. 48이. 그리고 전투훈련이 40마리를 잡아야지 이제 준비의 풀 스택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. 이거 브라움을 써야 되는데.
문제가 있나? 브라움만 찾으라고.
삼성작이 많은 건 맞는데 이제 오래 걸리잖아.
여기서 조개 아니면은 이기겠는데. 그냥 검부터 먹을까요? 검. 검 하나 더 나오면 지크로 빼고 하나 없으면은 필요하고. 올라프.
우동강 내줌마.
올라프도 스택 야무지게 사. 얘를 빼고 그냥 아무거나 넣을게요.
한번 해보자는 거지?
아트록스 넣다가 이길 것 같아. 이제는 조합을. 야야야야! 아씨, 왜 이렇게 세?
문제가 있나? 브라운만 찾으라고.
요네 지금 풀 스택. 수호자 113이 좋다. 한 대 치면 이제 존나. 요네는 이제 그 뭐냐, 그 주문력도 어차피 받아가지고 따따블이. 미쳤다. 환각요네 보다는
울살이다.
고서에서 수호자 전사. 이러면은 6전사를 안 해도 됩니다. 그러니까 6전사가 이게 생각보다 좀 한계거든. 그러니까 6전사가 이게 야스오가 들어가야지 6전사가 돼. 4수호자 4전사로 가는 게 좋아.
봐봐, 이성 요네인데 지금 일성 요네한테 개발리고 있죠? 전사 차이도 있긴 하지만 근데 이게 진짜로 준비 하나 때문에 이게 존나 센 거거든. 요네 이성. 레오나가 이게 깡 공격력이 좀 높아. 이게 지금 레오나 이성이잖아 보면. 근데 공격력이 161이야. 이성 요네보다 더 높아. 이거는 무조건 뒤집게. 이거 수호자 가면. 수호자 올라프 주면 돼. 첸조도 되고 올라프 줘도 되고. 수호자 놓고 지금은 당장 올라프가 더 그거니까. 요네 개수 좀 봐야겠는데 요네가 왜 이렇게 많이 팔려있는 거야? 여기 아까 전에 양보란 없다 막 한 거 보면은 요네가 맞는 거 같아. 여기 요네 이성. 요네 짬통이 왜 이렇게 많냐?
자, 돌아옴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.
전투가 시작됐다.
봐봐, 보면은 여기가 지금 요네를 가는 것 같아. 그다음 여기가 요네 이성 작을 하면서 나중에 다이아한테 탭을 줄 것 같아요. 대충 여기가 요네 팔 때쯤에 요네 쓰레쉬 한번 내리고.
내 할 일을 할.
이다스. 아, 얘도 존나 좋은데. 얘도 육수 할 때 얘도 필수인데. 뭔지만 볼까? 뒤집기 하나 더? <gasps> 6수호자 된다. 오, 좆됐네. 잠깐만요.
두동강 내주마.
아, 타릭을 좀 팔지 말걸. 7렙 때 타릭을 놓고 8렙 때 얘를 넣는 게 좋아. 타릭 있어도 돼. 근데 7렙 때 이제 넣을 게 없어. 아, 근데 이 판 요네는 무조건 6렙 때 찍어야 돼. 7렙을 가는 순간 안 나와. 이게 한 마리 넣는다는 그 마인드 때문에 6렙을 포기한다? 그러면은 그냥 절대 안 나와. 6렙 때 찍고 마음 편하게 가는 게 나아.
내 손.
신병을 먹고 타릭을 넣는다? 타릭아 미안해! 사랑해! 타릭아 사랑해! 그렇지.
문제가 있나? 브라움만 찾으라고.
6수호자 요네. 와, 쉴드 보세요 님들. 와, 쉴드 봐봐.
덩치가 클수록
비명도 더 시끄러운 법.
야, 이거 올라프는 팔고 쓰레쉬 브라운도 팔고 이것만 볼게요. 이것만. 아니, 쉴드랑이 미쳤다니까 이거. 나 아직 살아있다 얘들아. 봐봐, 쉴드랑이 안 깎여. 이거 쉴드랑이 뭔 줄 알아? 이거는 솔라리랑 달라가지고 무조건 안 없어지거든요. 뭐. 제발 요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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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네.
문제가 있나? 브라움만 찾으라고.
오케이.
어쩔 수 없군.
나 들어가고 거물의 갑옷?
요네 줄까 당장. 이거 수은 차인가? 이거 수은이 없어서 그런가? 오, 쉴드랑 봐. 수은은 근데 무조건 가야겠네. 다 돌려서라도 수은을 먹자. 그냥 1등이 빛이라 가지고. 와, <laughs> 치감이 없네. 피백 소락하네. 야, 기다려봐. 야스오 데리고 올게. 나 구렉 가서 야스오. 손흥민? 두 골 아니야? 흥민이요. 오케이, 야스오 나왔다. 이제 레벨업해서 이제 야스오만 나오면 돼. 오케이, 이제 레벨업해서 야스오만. 고래? 몰라, 나 몇 개 끌었더라. 몇 개 끌었냐? 아. 와, 근데 쉴드랑 보세요, 근데 님들. 쉴드랑 봐봐.
와, 쉴드랑 미쳤네. 요네가 일로 가서 얘부터
어때? 이게 어때?
오, 마지막에 잡겠다. 이런 마인드 좋아. 못 잡겠다. 아, 저 어떻게 잡냐?
동강 내줌마.
그 어떤 감옥 날 가둘 순 없다.
용의 힘이다.
니코부터 잡을까, 님들? 그냥? 니코부터 잡는 게 맞나?
내 방패만 믿으라고.
못 잡겠네. 요네 터졌다. 어, 야쏘! 너 뒤졌다, 이제. 와, 나 이 새끼 소라카. 너 이 새끼 소라카 발로 개 털었지. 너 뒤졌다, 이제. 와, 나 씨. 너 뒤졌어, 이제. 아. 대가리 딱 대고 있어. 아, 나 이 새끼가 오늘. 잠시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이 새끼 돌아가고, 나이스. 일단 얘부터 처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수능 끝나기 전에 얘부터 처리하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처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안 죽네.
깔짜르부터 잡을까? 아, 근데 니코부터 잡는 게 맞는데. 나이스. 아씨. 아, 야, 딱 뜨고 있어봐. 와, 나 이 새끼. 한 방? 오케이, 너 피백이었지? 하나, 둘, 셋! 섹스. 예.
용 앞에 무릎 꿇어라.
아, 똑한 새끼. 와, 똑한 또. 너 대가리 딱 대봐, 씨. 딱 조이 새끼 뭐야? 오케이! 이거지! 이게 육수 철철 흐르는 요네덱이지. 나이스. 기백컷. 오케이. 야스 리롤법 좋았다. 이것 때문에 이겼네.